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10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혈당을 안정시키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에요. 하나씩 천천히 확인해 볼까요? 1. 통곡물. 첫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빵이나 밥을 선택할 때 백미보다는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2. 채소. 두 번째는 채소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처럼 잎채소 위주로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좋아요. 식사량을 늘리지 않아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 3. 콩류. 세 번째는 콩류입니다. 검은콩, 강낭콩, 병아리콩 같은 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줘요. 4. 생선. 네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처럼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혈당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5. 견과류. 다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간식으로도 좋아요. 단, 소금이나 설탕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6. 베리류. 여섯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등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적당량으로 디저트 대신 즐기기 좋아요. 7. 계란. 일곱 번째는 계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 아침 식사나 간편 식단에 좋아요. 8. 올리브 오일. 여덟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샐러드나 요리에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심혈관 건강도 지켜줍니다. 9. 토마토. 아홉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고 혈당 변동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10. 녹차. 마지막 열 번째는 녹차입니다. 카테킨 성분이 혈당 조절과 지방 분해에 도움을 줘요. 하루 한두 잔 꾸준히 마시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한 10가지 음식 기억하시고 식단에 조금씩 활용해 보세요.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